아, 맛있겠다. 소스에다가 뭐야? 뭐야, 내 소스! 내 소스 누가 다 먹었어? 돌려놔. 이것이 네 소스니? 아니요. 그럼 이것은? 아니에요. 제 소스는 그냥 평범한 소스인데요. 네가 아직 진정한 소스를 맛보지 못하였구나. 이걸 먹어보렴. 음! 인간계에서는 절대 맛볼 수 없는 신세계. 음, 멜젓 소스 정말 고기 도둑이에요. 제주도에서 흑돼지와 함께 먹던 멸치젓, 맛집에서 줄 서서 먹던 멜젓이 우리 집 밥상 위에 찾아왔습니다. 음, 짭조름하고 매콤하면서 아주 그냥 고기를 당기는 그런 맛. 고기도둑 멜젓 소스는 멸치젓 장인이 만든 백 퍼센트 국내산 멸치젓을 통째로 갈아서 멸치 본연의 감칠맛을 살리고 화학조미료 없이 버섯분말, 국내산 다진 마늘, 고춧가루, 생강 등등 신선한 재료로 비린내는 확 잡고 깊은 맛을 냈습니다. 제주도를 집에서 맛보는 고기도둑 멜젓 소스가 여러분 집으로 배달됩니다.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